오늘 질문. 예, 어떤 사람만 모기에 잘 물릴까? 첫 번째 요인은 숨이다. 모기는 이산화탄소를 따라온다. 호흡이 많아지면 더 많이 들키기 쉽다. 운동 직후는 호흡량과 체온이 함께 오른다. 표적이 되기 쉽다. 두 번째 요인은 피부 냄새다. 피부의 미생물과 땀에서 나는 젖산과 지방산과 케톤이 신호가 된다. 어떤 사람은 이 냄새 조합이 강하다. 모기가 쉽게 찾는다. 세 번째 요인은 열이다. 따뜻한 피부 주위에는 위로 오르는 공기 흐름이 생긴다. 모기는 그 흐름과 냄새를 함께 탄다. 네 번째 요인은 옷색이다. 어두운 옷은 배경과 대비가 크다. 해질녘에는 더 눈에 띈다. 모기가 시각적으로 인식하기 쉽다. 다섯 번째 요인은 공기 흐름이다. 정지한 공기에서는 냄새 자취가 오래 머문다. 약한 바람만 있어도 자취가 흐트러진다. 선풍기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패가 된다. 여섯 번째 요인은 시간대와 종이다. 어떤 종은 이른 아침을 선호한다. 어떤 종은 해가 질 무렵을 선호한다. 같은 장소여도 시간에 따라 노출이 달라진다. 흔한 질문이다. 혈액형이 결정적 요인인가? 현재까지는 일관된 결론이 약하다. 음식 하나가 만능 해결책인가? 개인차가 크다. 실행 팁이다. 밝은 옷을 입고 선풍기 바람을 확보하자. 운동 직후에는 아예 정체 구역을 피하자. 정체수가 생기는 화분과 배수 트레이를 비우자. 창문에는 모기장을 확인하자. 피부 노출 부위에는 허가된 성분의 기피제를 바르자. 디트 또는 이카리딘 또는 레몬 유칼립투스 유래 성분처럼 검증된 제품이 안전하다.